그 다음에 거래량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거래량을 한번 보시면요. 우선 서울의 거래량이 중요한데, 6.27 대책이 나오고 7월에 확실히 꺾였죠. 그리고 8월도 한 5,000개 수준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경기도 같은 경우도 서울을 따라가지고 이렇게 상승세가 둔화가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하락이 됐는데 거래량이 서울 같은 경우가 이제 고가주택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6억 이상 대출을 받으면 타격이 더 크기 때문에 서울이 더 타격이 큽니다. 인천 같은 경우도 지금 한 2,000개까지 줄을 예정이고요. 수도권 당연히 전체적으로도 줄을 예정입니다. 지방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은 지방 같은 경우도 이제 부산이 7월에 팍 늘었다가 8월에 줄고 있고, 이게 전체적으로 8월이 조금 원래 계절적으로 약해요. 그래서 지방도 조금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경북, 경남, 전북, 전남도 마찬가지로 줄어들고 있고, 강원, 충북, 충남도 줄어들고 있다. 이런 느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9억 이하 아파트들이 지금 거래 비중이 늘어난다. 왜냐하면 여기 대출 규제 때문에 이 상급지들 고가 주택들이 조금 거래가 부진하다. 이런 느낌 보시면 되고, 같은 거고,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급감하고 있다. 근데 이 고가 주택에서 거래가 급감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 너무 당연한 게 6억까지밖에 대출이 안 나오니까 고가 아파트가 상대적으로 거래가 부진한 거죠. 그래서 강남권 한강벨트가 거래 비중이 약하고, 노도강, 금관구가 그리고 은평, 중랑구 등 외곽 지역에서 거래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거래량 비교인데 7월에서 8월 넘어갈 때 서울, 세종이 이제 제일 많이 거래가 줄어들었다. 그런 뜻이고, 지방은 뭐 상대적으로 조금 덜 줄어들었고, 수도권에서는 인천이 선방을 하고 있다. 그런 거고요. 대구가 이렇게 8월에 조금 줄어들고, 부산도 이렇게 이제 줄어든다. 평균이 한 2,000개 정도인데, 비아파트 공급을 지금 정부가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게 근데 약간 이제 문제가 정부 입장에 생각해 보면은 공급을 빨리 할 방법이 아파트는 빵이 아니기 때문에 아파트를 통해서 공급이 안 돼요. 그래서 빌라랑 오피스텔을 공급을 시키려고 규제 완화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또 원룸 투룸보다는 아파텔, 방삼 화투, 이런 거 위주로 공급을 빨리 시키겠다. 그래서 공급 정책 키워드가 공공성 강화 플러스 비아파트 활용한 공급 확대인데, 공공성을 강화하면은 사업이 진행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비아파트 활용한 공급 확대를 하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비아파트 근데 공급이 급감하고 있다. 이게 주택 인허가 아파트 비중인데 90%가 아파트예요, 지금.
이 말은 빌라랑 오피스텔에서 공급이 잘 안 된다는 뜻인데 왜 안 될까? 이게 원희룡 장관님이 공시가격의 126%까지만 허그랑 그 다음에 뭐 중기청 100% 이게 보증보험 가입이 안 되게 해놓으니까, 그러니까 그 126%까지만 되게 해놓으니까, 예, 수요가 줄고 그러니까 공급이 줄은 거죠. 예, 근데 요번에 이제 HF까지 126%로 묶으니까 더 줄겠죠. 비아파트 공급 안 된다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약간 따로 논다 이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상반기 서울 아파트 매입 세대별 특징 요약인데, 예, 노원구, 강서구, 구로구가 인기가 많대요. 그리고 30대는, 그러니까 20대는 노원구, 강서구, 구로구고 30대는 조금 더 돈이 많으니까, 예, 성동구가 인기가 많다. 그리고 연령별 매입 비중을 보면 30대가 많다. 이런 느낌이고요. 대출 규제 후 서울 아파트 거래 구조 변화 요약 보면은, 예, 6억 원에서 9억 원까지가 많다. 예, 그래서 저가 아파트는 전세 끼고 갭 투자하는 사람들이 좀 있다. 이런 느낌 보시면 되고, 6.27 대책 이후 서울 아파트 거래 변화가 6월에 1만 2033건에서 7월에 4,110건인데 이게 한 5,000건쯤 나올 거예요. 예, 5,000건 좀 더 나올 수도 있고 그런 느낌으로 이제 거래가 많이 줄었다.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번 거래량 쪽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가 거래된 걸 써놨는데 이게 최근에 거래된 거예요. 잠실주공 5단지 34평이 38.2억에 거래가 됐고 규제 이전에 전고점이 42.27억이라서 9% 정도 하락해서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 헬리오시티가 26.5억에 이제 거래가 됐고 33평이 28.2억에서 29.8억에서 한 5, 6건이나 거래가 됐대요. 이번 주에. 그래서 요거 근데 이제 전고점에 대해서 한 1억에서 2억 정도 조정이 된 상태라 가지고 여기도 이제 바닥에 나왔고요. 그라시움은 34평이 25.4억에서 신고가가 나왔고, 여의도 대교 아파트가 요번에 이제 사업 진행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26평 두 개가 거래가 됐고 29억, 30억에 됐는데 다음 매물이 31억이에요. 근데 이제 규제 이전에 전고점이 31.8억이라 가지고 여기도 뭐 바닥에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바닥이 나왔으니까 뭐 지금 사실 분들은 좀 사시면 되고, 근데 이제 곧 정부의 공급 대책이 나올 텐데 공급 대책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조금 더 이제 슬로우한 장세가 이어질 수도 있고요. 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